뭐 갱신기대권 얘긴데요. 갱신기대권 권리 주장은 복잡하고 어려운 <laughs> 사건이다. 말이 어렵죠. 갱신기대권. 형식이 차지하고 있는 계약 기간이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약 기간의 연장이 그대로 되리라는 기대치, 믿음, 신뢰 이런 거를 노동법상 보장을 하고 있는 이런 제도예요. 이 얘기가 왜 어렵냐면 일단 형식을 깨는 실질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얘는 기본적으로 형식을 깨는 제도예요. 형식을 깨는 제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렵다. 왜냐면 실질이 내가 이 회사에 계속 다닐 수 있었을 거예요 라는 입증을 누가 해야 돼요? 노동자가 다 해내야 되는 이런 어려운 상황에 빠지는 것이 이 이론입니다. 실제로 노동자가 이 갱신기대권 사건에서 지금 저번에 뭐 국감에서 뭐 조사한 거 보니까 뭐 한 자리 수인가 뭐 10% 남짓이에요. 뭐 거의 못 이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제 자랑스럽게 얘기 드리면 저희 법원은 이긴 사례가 꽤나 많이 갖고 있다. 자랑을 좀 하고. <laughs> 예. 갱신기대권이 어려운 이유 뭐 여기 장보고 써놨지만 뭐 기대권 법리를 주장해서 계약갱신 정규직을 전환하자. 그럼 원래는 이 전에 뭐가 또 하나 있었어요. 이 갱신기대권은 원래 두 번째 타임이고 원래는 기간의 정함이 형식에 불과한 경우 이게 이제 무기계약 간주 법리라는 게 또 있었어요. 이제 이게 1단계, 그 다음에 갱신기대권이 2단계. 이게 이제 보통 교과서에 나오는 형식인데 쉽게 얘기해 줄게요. 얘는 형식을 깨는 거는 둘 다 똑같은데 차이가 뭐가 있냐면은 갱신기대권은 형식이 존재함을 인정하고 깨는 거고 1단계 같은 경우는 형식이 정말 형식에 불과했다. 형식이 형식적이다. 이거 말이 이상하지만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기간제 노동계약, 기간제 근로계약이 존재했다라는 건 인정하겠다. 근데 얘는 그조차도 인정 안 하겠다. 이런 건데 현재 실무에서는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기간제법 영향 때문인데 기간제법에서 2년 이상 계약을 계속 유지하는 경우에는 사실상 무기계약 간주를 하는 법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경향이, 그래서 실제로는 최근에 대부분의 사건은 갱신기대권에 맞춰져 있다. 그러니까 기간제 노동계약을 맺음에도 불구하고 갱신이 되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맺고 있다. 정규직으로 전환하자 뭐 이렇게 써놨는데 사실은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될지 이제 이게 좀 더 복잡한 얘기예요. 요즘에는 갱신기대권과 정규직 전환기대권을 구분을 하고는 있습니다. 법원에서 분명히 구분을 해요. 예, 정규직 전환기대권과 갱신기대권 뭐 다른 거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대법원 법리는 다르지 않아요. 같은 법리인데 결론이 달라요. 결론이 다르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법에는 정규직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사실상. 하여튼 이 더 좋은 걸 가져가려면 더 엄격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뭐 교수님들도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고등법원 판례들이나 대법원 판례에서는 아직 명확하게 언급은 없는데 정규직 전환에서는 사용자의 재량권이 더 커야 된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 이 사람이 기간제 계약이 한 번 갱신되면 1년짜리가 갱신되면 플러스가 되면 2년이 돼버리면은 이 사람이 그냥 단순히 기간의 정함이 없는 무기계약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취격규칙이나 어떤 규정에 따라서 정말 정규직 형식의 뭐 모든 복리후생을 다 받는 정규직으로 넘어간다고 해봐요. 이러한 경우에 이걸 인정하는 게 더 쉽겠느냐 더 어렵겠느냐 이런 논쟁이 있는데 어쨌든 현실에서 구분하고 있진 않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건 나중에 한번 해소할게요. 이거는 뭐 세간에서 좀 이슈가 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법문에서는 기간제 근로계약을 인정함, 근로계약에서도 기간을 기재함, 뭐 아까 말한 뭐 현상이죠. 뭐 이건 1단계, 2단계입니다. 갱신기대권. 이게 1단계, 갱신기대권이 인정되더라도 오늘은 근데 이제 갱신거절 합리적 이유 이 부분 할 거는 아니고 2단을 좀 위주로 할 거예요. 갱신기대권이 인정되더라도. 이 대법원 이제 리딩 케이스인데 이것만 아시면 돼요. 사실은 이제 이게 왜 현실에서 발생하냐면은 비정규직 자리에 노동자들이 잘 안 오니까 많이 꼬셔요. 이걸로. 너가 일을 잘하면은 계약 규정을 갱신해서 계속 다닐 수도 있고 평가를 해서 다닐 수도 있다. 이렇게 많이 꼬셔요. 근데 제가 이거 얘기를 여기 밑단에서 좀 할 건데 그러한 규정을 아예 두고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솔직히 취업하면서 취업규칙에서 단협, 이건 지금 노동조합이 태반이 없으니까 이건 뭐 할 말 없고, 취업규칙에 이거 있는지 없는지 입사할 때 이거 확인돼요? 확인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취업규칙 어떻게 확인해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요거 하나예요. 근로계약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입사할 때 근로계약에 네가 뭐뭐뭐 잘하면은 계약이 갱신된다라는 규정이 여기 없으면 일단은 그건 다 사탕발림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거짓 나부랭이 될 수도 있고 일단은 안 해줄 마음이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용 공고에 아무리 있어봐야 여기 없으면 말짱 꽝입니다. 여기 없으면. 그죠? 뭐 전화로 아무리 해봐야 말짱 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뭐 헤드헌터를 통해서든 뭐 이직이 중요한 이직을 하는데 이런 내용 자체가 없는 계약서를 받으셨다. 덮어놓고 거기는 해줄 마음이 현재로서는 없는 거예요. 뭐 김서방 마음이 그때 가봐야 하는 거지. 취업규칙하고 단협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뭐 사건 나기 전에 볼 수가 없으니까. 자, 규정을 두고 있거나 여기서 규정을 두고 있거나 해서 일단 못 해먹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 다음으로 넘어오면 일단 힘든 거예요. 이런 규정이 없더라도 근로계약 이뤄진 동기, 경위, 기준, 뭐 여부 설정, 뭐 신뢰를 부여하면 이렇게 얘기 내는데 일단 어려운 거예요. 일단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게요. 부당해고와 마찬가지로 효력이 없고 종전 근로계약 갱신 것과 동일하다. 이 부분도 조금 자세하게 설명될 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마치 해고 같잖아요. 해고. 해고에는 우리 근로기준법 23조 1항이 적용되죠. 정당한 해고. 그거와 같냐? 현실적으로는 아니에요. 이건 나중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따로 떼어놔서 이거는 갱신거절 합리성에서 좀 얘기 드릴 부분이. 이 부분 좀 얘기해 볼게요. 갱신거절, 갱신기대권. 내가 계약기간 만료에도 불구하고 난 여기 다닐 수 있어라는 주장을 할 수 있는 건 채용 공고를 일단은 유심히 좀 보시고, 근데 제가 언급했죠. 이걸로 되냐? 안 된다. 채용 공고는 말 그대로 그냥 밑밥에 밑밥 모이게 하는 진짜가 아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이건 얘는 진짜가 아니다. 그래서 채용 공고를 법적으로 뭐라 그러면요, 청약의 유인이라고 불러요. 청약의 유인. 청약도 아니고 유인. 여기로 와보세요, 와보세요 하는. 요거 그러니까 뭐 전화, 무슨 공고사항, 뭐 모집사항. 이거 사실 뭐 채용에 관련한 뭐 법률에서는 이거 위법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청약 유인에 불과하다. 관건은 여기 있다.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고 계약서에 있어야 야 얘가 내가 일을 잘하면은 갱신을 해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뭐 이런 데서 뭐 실패라고 하더라도 뭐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렵긴 하지만 여러 가지 요건 다 살펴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사건마다 너무 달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개별 케이스를 다 상담하고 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상시 지속적인 업무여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맡았던 업무가 뭐 당연히 단절될 걸로 예상되는 업무는 갱신기대권을 주장하기 좀 어렵습니다. 신뢰를 공유하는 행위들인데 이거는 뭐 대표의 말, 동료들의 말, 뭐 다 중요합니다. 뭐 말 속에 들어있는 걸, 그 다음에 업무 계획, 성과금의 지급, 인사평가의 내용, 뭐 전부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을 종합했을 때 이 사람이 계속 다니리라고 충분히 믿을 만한 상황이 있었다. 누구라도 그렇게 믿었을 것이다가 객관적으로 나와주는 수준이 돼야 되는데 이게 각 케이스마다 달라요. 만약에 제가 여러분 상담자로 상담을 하는데 이 케이스를 파보려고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어떤 말을 들었어요. 뭐 자료를 받은 거 있어요. 업무 스케줄은 어때요? 평가는 어떻게 했어요? 뭐 이게 실용적 평가요 했는데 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사실 없는 거예요. 그때는 그건 솔직히 포기해도 돼요. 안 되는 건 포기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해서 뭐가 나온다 그러면은 해볼 만한 거죠. 오늘은 갱신기대권 일부만 하죠. 일부. 이거 너무 많이 말을 많이 하면 사실 쟁점을 두 가지 설명을 못했어요. 갱신거절의 합리성 부분과 정규직 전환기대권 뭐 이런 쪽은 못했지만 어쨌든 이런 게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